아, 난, 난 가기 전에 그거 썸네일 좀 잡아주고 가.
썸네일보다 어떻게 잡아드려요?
어. 둘이 그 마스크 뽀뽀 좀 히트더라.
아, 이거?
어. 오늘 방송 쉬려고 했는데 남원이랑 남원이 여친 두 명이 와가지고 뭐 할까 생각하다가 그 친구들이 이번에 그 삼 주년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나같이 연애를 못하는 친구 한 명 있단 말이야. 그 친구랑 같이 오늘 약간 연애 상담 받으려고 이렇게 불렸습니다.
<clears throat> 어, 어.
아, 반갑습니다.
연애
아유, 반갑습니다.
아이고, 조한쌤.
상담하다가 열받아도 무서울 거야.
그 들어버렸거든요, 선생님. 나같이 연애를 못하는 친구?
<laughs> 잘 데려왔죠?
아니, 그, 저, 어, 아니, 아닌데, 아,
아, 왜, 왜, 왜? 아니, 아니, 뭔 소리야. 아니, 조한님.
아,
이제 약간 연애 상담을 오늘 남원이랑 너무 여친한테 할 건데, 그러니까 약간 알고 싶은 거 있잖아.
아, 아니, 아닌데?
아, 아니야. 아, 뭐가, 뭐가 아닌데, 이 새끼야. 자꾸 아니래. 네, 반갑습니다. 이 약간 일본 야쿠자처럼 생겼지만 저 앞에 있는 친구가 이제 여친이 있는, 지금 거의 삼 주년 이제.
삼 주년까지는 아니고 이틀 뒤면 구백 일이에요.
음. 구백 일이야? 맞았네. 저희는 이제 없었던 지 구백 일이거든요?
아니, 없었던 지 구백 일.
<laughs>
이거 짐승들도 연애를 하는데 여기 짐승보다 더한 사람만 모였어 지금.
아이,
그래가지고 이제 어떻게 하면 이제 연애를 할 수 있는지 조언받기, 그리고 약간 질문 같은 거.
주변에 여자가 없으면 찾으러 다녀야 되나요?
뭐 댄서 계시대요? 사냥 가야 돼?
아니, 아니, 뭐 사냥 나가는 것도 아니고,
<laughs> 뭐, 씨.
본인이 지금 어떤 환경이 있는지 먼저 자각하는 게 중요할 듯?
아.
난, 난 주변에 여자가 없어요. 이런 애들 보면은 맨날 피씨방만 다니거나 아니면 이제 서코 같은 거 가가지고 진짜 그냥 본인이 투디만 집중 존나 해.
어.
어.
진짜 주변을 안 봐. <laughs> 이거 다 경험담입니다, 여러분. 내가 해봤기 때문에 얘기해줄 수 있는 거야, 이거는 다.
아니, 내,
<laughs> 나도 주변에 여자 존나 없다 하면서 아저씨한테 개찡찡 댔던 적 있단 말이야. 아저씨가 진짜 남은이 연애 언제 하냐 했는데 내가 아저씨보다 먼저 했어, 연애를.
아니, 이 집에다 징징대면 생기는 거였어?
어허. <laughs> 뭔 씨, 내가 보살도 아니고 내가 어떻게 해줘. 형 제 말은 뭐야? 야, 숨 한번 뽑아.
어, 아, 야, 야, 내가 제일 먼저야. 내가 먼저야.
<laughs>
나 여기 앉아?
네, 앉아.
와, 커플이 왔습니다. 진짜 커플임.
안녕하세요.
V자 하면서. 양손으로 해, V자 해야지.
양손으로 하지 마.
양손으로 해야지.
양손으로 해, 양손으로.
큰 거 아니야?
양손으로 하면 안 된다. 에이, 그런 방송 아니다.
아, 하면 안 돼? 이것도 차인가?
안녕하세요. 편집 도구이자
음.
그래, 우리 닉네임 얘기해도 돼.
네, 여자친구 춘팔입니다.
그래, 그래.
반갑습니다.
저희 편집자로 일하고 있고, 저기 옆에 있는 남원이 여자친구. 그 예전에 유튜브에서 나온 적이 있는데 아직까지 잘 살고 있습니다.
맞아. 아저씨가 얘기했거든. 헤어져도 영상 안 내려준다고.
그니까 나중에 헤어져가지고 막 이제 남원이가 다른 여자를 만났어.
<laughs>
다른 여자가 갑자기 난 연락 와가지고 저 이제 현 여친인데 전 여친 영상 좀 내려주세요. 그 결혼하는데 하면 나 차 막을 거야. 나 나 안 내려줘. 그 결혼은 해야 돼.
맞아, 나 국수 먹으러 가기로 했어.
<laughs> 난 두 그릇.
어, 참치국수 먹. 내 김치까지 얹어줘.
음.
<laughs> 아저씨 전용으로.
하여튼 뭐 너희들이 이제 커플이고 너희들이 이제 솔로니까 좀 상담을 좀 받으려고 하거든. 본질적으로 연애할 수 있는 방법, 올바른 썸을 타는 방법 이런 거 없냐?
올바른 썸을 타는 방법.
어.
금사빠 기질 좀 버려야 됨. 어, 조쌤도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나는 처음에 그게 좀 심했었어.
어.
진짜 금사빠 기질 존나 심했었어. 그냥 어 안녕하세요 하는데 어 얘 나 좋아하나? 무슨 이지랄하면서 <laughs> 이런 거 버려야 됨.
난가?
<laughs> 조한쌤 오늘 받으러 오기 잘했죠?
네?
<laughs> 어. 조한쌤은 그래도 썸 타본 적 있잖아요. 좀 슬쩍 보여줄 수 있어요?
아, 제 거요?
그러니까
저 근데 말씀드린 거 있지 않나?
그러니까 방송에서 말할 수 있는 거 조한쌤이.
그 지금처럼 이제 막 불어나지 않았던 시절, <laughs> 대학교 이제 동아리 이제 누나 하고 연락하던.
어, 왜, 왜 안 됐어 근데?
오 눈나 눈나.
아니 이게 대화를 하니까 드라마 얘기를 좀 많이, 나 그래서 드라마도 챙겨봤어. 안 보던 슬기로운 의사생활하고 막 이런 거 챙겨봤어. 진짜 우리 엄마가 왜 보니 그런 거.
어.
우리 엄마도 놀랐어.
<laughs>
너네 아들 왜 이런 거 봐 해서 아 그 이유가 있어. 생각보다 재밌네. 재미없음.
맞아 맞아 어, 맞아. 어, 그 나도 예전에 이제 썸을 타던 그 여성분이 있었는데 나랑 취향 그가 공통점 안 맞는 거야.
그냥 장르가 너무 다른데?
난 집 가서 롤 하고 싶은데 자꾸 영화를 보재. 근데 영화를 존나 안 좋아해. 그 가서 보는 걸 굳이. 그래가지고 연락하다가 또 끊겼어.
둘 다 공통점이 있음. 그 상대 여성분의 취미에 맞추려고 해.
맞추면 안 돼?
안 되죠. 연애가 갑과 을의 관계는 아니잖아. 내가 을이고 상대방한테 맞춰줘야 하는 연애예요? 그건 연애가 아니지. 갖다 바치는 거지. 딱 그게 있어. 여자들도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생기고 하다 보면은 진짜 자기한테 관심 가져주는 남자도 정말 최고거든요. 근데 본인 할 일 하면서 남는 시간에 나를 챙겨주고 나를 먼저 생각해주는 딱 그런 남자들을 원한단 말이야.
어.
근데 그 와중에도 본인 취미만 하는 것보다 남자들 취미에 맞출 수 있는 여자를 찾아야 돼.
그럼 어떡해. 그럼 영화 보자고 하면 모래 팝콘으로 대를 부셔버리기 전에 안 꺼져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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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이렇게 하면 돼?
이게 그냥 정답 존나 잘못됐잖아 그냥.
아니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러면.
근데 이게
내가 연애를 좀 다 많이 실패한 이유가 뭐냐면 진짜 간이랑 쓸개를 다 주거든? 나는 당기는 게 없어. 나는 이제 그거를 못해. 예를 들어서 막 상대가 나한테 막 초콜릿 케이크를 먹재. 근데 난 그런 거 안 먹어. 야, 먹으면 죽어 나는. 그럼 난 개야 그냥.
<laughs>
초콜릿 먹으면 죽어. 처음에는 내가 이제 좋아하니까 먹어주는 거지. 먹어주는데 나중에는 아 안 되겠다, 이거 뭐 살도 너무 많이 찌고 몸에 좀 이상이 있다 그래가지고 이제 안 먹기 시작하는데 이제 그걸 안 먹으면 상대 쪽에서는 이제 그냥 마음이 변했나? 식었나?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고. 내가 그때는 이제 해줬는데 지금 안 해주니까.
음
근데 말이 쇼콜라 케이크지 뭐 짐 들어주기 뭐 이런 거 있잖아. 이런 것들 사소한 것들 전부 다.
내가 심판한테 얘기했던 게 있어. 무조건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은 꼭꼭 담아놓고 있고 막 나중 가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 그냥 바로 말하라고.
조한쌤 어떻게 생각해요?
아니 나도 피케님처럼 그 다 주거든. <laughs> 이게 문제인가 우리?
그래, 다 주면 안 돼.
공통점이 좀 많은데? 이거 보니까 이거 봐봐. 피아노캣 연애할 때 모습.
나도 보여줘.
<laughs>
들이받아! 여자 어딨어? 여자 어딨어?
꽝! <laughs> 이게 연애지.
솔직히 내가 여자면 사이먼 저거 보고 반함.
<laughs>
좀 멋있네.
밀당하는 법.
쉽지가 않아.
밀당하는 법이라 이거는 사람마다 다르긴 해. 나 같은 경우에는 <laughs> 이러면 좀 쓰레기 소리 들을 수도 있거든요 이거? <laughs> 연락을 보내. 이제 한 이삼십 분 정도 계속 연락 잘 받아줘. 그러고서 아 나 근데 잠깐만 나 이거 일 들어서 바빠 해놓고 덮어놓고 나서 이제 아저씨랑 롤하러 가는 거야.
어쩐지 썸 탈 때 연락이 안
<laughs> 아니 나도 개, 내 개인 시간은 필요하잖아.
어쩐지!
형은 똑같이 쇠질하는 여성분이 가능성 있지 않을까?
아, 뭐 도네가 와서 그러는데 쇠질하는 여성분이 어울린다고 하더라고 나보고. 말이 쉽지.
이 아저씨가 어제 마스크캠 끼고 뭐하고 했을 때 얼굴 봐가지고 막 아니 헬스하는 여성분들 헬스장 가면 많던데 뭐 일반인들 막 꼬실 수 있는 거 아니냐 뭐냐. 어림도 없는 소리 하지 마. 이 아저씨 그냥 일반인한테 말도 못 거는 사람인데 뭔 그냥.
그 사람은 남자한테도 말 못 걸어.
<laughs>
<laughs> 우리랑 밥 먹으러 갔을 때 뭐 삼겹살 먹으러 갔어. 근데 좀 부위 추가를 하고 목살 추가를 하고 싶어. 그러면 이제 저 직원 부른 게 아니라 나한테 콕콕 찔러가지고 야 나무나 목살 좀 추가해서 몇 인분이요? 이 인분. 여기요 그 목살 이 인분만 더 주시겠어요? 아 네 하고서 직원이 와. 직원이 오면 우리랑 떠들다가도 갑자기 고기를 푹 숙여. 고기만 존나 먹어. 그러다가 아 감사합니다. 우리가 받거나 식탁에 막 이 정도야. 진짜 말을 못 건다니까 사람들한테.
저거 시키고 나면 나도 남원 씨 저도 그 볶음밥 하나만. 그럼 이제 또 나, 남원 씨가 시켜줘.
그냥 둘 다 존나 심각해.
좀 봐라.
어떤 거?
만약에 이제 썸을 타다가 여성 쪽에서 남성이 마음에 들 때 하는 행동들 그런 거 뭐 없어?
이것도 근데 좀 사와사긴 한데 이제 연락이 안 끊기는 게 중요하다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상대방에서 밥 먹었어? 라고 물어보면은 어, 나 먹었어 하고 이렇게 딱 끝나는 게 아니라 어, 난 이거 먹었는데 넌 먹었어? 너 이거 좋아해? 난 이거 먹었는데 넌 어때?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일부러 막 더 대답을 들으려고 연락을 계속해요.
오, 티키타카가 된다.
그쵸, 약간 여자 쪽에서도 노력을 한다.
좋아서 공감돼요?
뭔 소린데?
아 이게
<laughs>
연애는 해봐야 돼. 어차피 해봐야 돼요.
어디서 만나?
요즘 그런 거 활성화돼 있잖아. 뭐 토크온이나 디스코드나 뭐 많잖아. 브이알챗 키지 마.
자, 자, 만나러 가볼까?
아, 미친 사람아.
좋아세, 만나러 가볼까요?
아, 이 미친 사람아.
저, 저 지금 켰음.
<laughs> 뭐 썸 할 때 항상 그게 문제야. 얘기할 게 없어. 어, 아니 뭐 운동 좋아하세요?
음.
하면 이제 저 운동은 좋아하는데 사실 뭐 안 해요. 맨몸 운동만 해요. 가볍게 조깅만 해요. 그 운동이 아니야. 내가 말하는 운동은 헬스장 가가지고 이제 부스터 하는 운동을 말하는 거란 말이야. 왜, 왜 고개를 숙여?
여기서 문제점. 방금 예시를 들었는데도 운동 얘기밖에 안 나옴. 진짜 그냥 운동이 미친놈이 미친놈이야 그냥 이거는 그냥.
<laughs>
찾았다 원인.
<laughs> 아니 뭐 그게 아니라 살짝 그거지. 아, 오늘 어떤 일 있었냐, 뭐 오늘 뭐 일은 안 힘들었냐, 뭐 상대방이 백수는 아닐 거 아니야.
아, 솔직히 안 궁금한데?
안 궁금한데 아까도 얘기했잖아. 대화를 이어나가야 된다고.
음,
상대방이 나한테 관심을 있게끔 만들면은 더 이상 내가 물어보지 않아도 상대방 쪽에서 나한테 질문을 해줘.
이게 나 내가 흥미가 있는 것만 물어보지 말고 약간 좀
상대방이 흥미가 생길 법한 것도 한 번쯤 질문해봐라 이거지.
아니 근데 애초에 썸을 타는데 상대방에 대해서 안 궁금할 수가 있나?
뭐 있지?
오, 이것도 맞아.
그것도 맞긴 한데 그래 물어봐. 궁금한 거 있으면. 근데 물어보는데 그게 삼 일 가진 않아.
그 알바노 시.
어, 왜냐면 궁금한 거 다 물어보니까.
이거를 좀 나눠보는 건 어때요, 그러면은?
어.
한번 물어보고 나서 대답했다가 중간에 얘기하다가 시간 좀 턴 뒀다가 그런 식으로 천천히 천천히 이어나가야지.
음.
한 번에 막 바바바바박 나가려고 하면은 상대방도 부담스러워하지.
아니 무슨 심리검사하는 것도 아니고 삼 일 만에 다 끝내냐?
<laughs> 그러니까.
엠비티아이냐고.
어렵다.
근데 아저씨 정도 피지컬, 아저씨 정도 얼굴이면은 그냥 악어새 마냥 입 벌리고 있으면은 갑자기 진짜 참새 떼 몰려듯이 우두두두두두 몰려가지고 그냥 다 뽑아먹을 텐데.
이거 어려워.
그건 이제 내가 출가할 때 이야기지. 맨날 그 팬티에 손 넣어가지고 그냥 <laughs> 그 그냥 집에서 그 드렁크나 이제 드로즈 팬티 입고 다니고 막 얘들아 밥 뭐 먹을까?
아이, 뻑뻑 뻑뻑. <laughs>
<laughs> 이러고 다니는 뭔 소리야.
아, 맞긴 해.
뭔 밥이에요. 그냥
어.
맨날 밤에 아, 조한쌤 롤이나 하죠?
시켜먹고 롤이나 하죠.
저희 애니 뭐 볼까요?
<laughs>
아니 우리는 된 게 뭐냐면은 애니메이션 보면 이제 애니메이션 캐릭터 보고 와 저런 여자 없나?
어 맞아. 라프타리아 존나 이쁘지 않냐?
그래 라프타리아 그때 막 황태 용사 보고
<laughs> 라프타리아 존나.
아이 미친
어.
씨발 라프타리아 존나 예쁘지 않냐?
사람들, 아이 진짜.
그거 보고 이제 조한이한테 조한쌤 저 이제 이상형 라프타리아예요 했는데 이제 그 다음 달에 그 무직전생 보고 앨리스가 <laughs> 내 이상형이에요 하면서 막 그지랄했는데.
<laughs> 그 앨리스 코스프레 해주는 여자를 만나 그냥.
<laughs>
<laughs> 라프타리아 코스프레 해주는 여자를 만나라고.
문제점이 뭐죠? 이 정도면?
그냥 애니 좀 그만 보라니까. 애니 세상에 살고 있잖아 지금. 제발 좀 나가.
아니 선생님.
조한쌤 이상형 뭐예요?
아 이상형이요? 저는
어. 알려줘야 내가 뭐 그 소개를 시켜주지.
아저씨 여자 있어요?
아니 뭐 조한이 들어보자.
아 부끄러운데.
아이 말해봐.
어?
아 괜찮아 괜찮아. 우리 우리끼리만 있어 우리끼리만 있어.
우리끼리만 있어?
어 유튜브 안 올라가 유튜브 안 올라가.
진짜지?
어 존, 어, 안 올라가.
어 진짜야 진짜로. 아 진짜로. 아 이거 이거는 어차피 내가 편집할 텐데 내가 안 한다.
음. 삐 처리해줄게 내가.
아 저는 이제 그 제가 이제 하는 말이 좀 잘 웃어주고 막 반응이 이제 좀 좋고 그런 여성분이면은 이제 얼굴은 그렇게 많이 안 봐요.
음.
음.
조한쌤 그러면 한번 골라봐요. 맥락 뽑아왔거든요.
아 일단 사람이어야 돼요 사람. <laughs>
아!
나
아니 이거 눈치가 빨라서 안 돼, 씨발.
좀 빠른데? 골라봐요 조한쌤.
<laughs>
와 나 근데 솔직히 라이덴 쇼군 좀 이쁜 것 같아.
이 사람 어때요? 웃는 게 좀 이쁘긴 해요.
아 건강하게 생기셨네.
인생씨도 잘해줌. 아니 정말? <laughs> 아 진짜요 조한쌤? <laughs>
어.
야야야 나모나 여자들 좋아할 만한 멘트 뭐가 있냐?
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멘트?
어. 예를 들어서 막 식당에 갔어 썸녀랑 스테이크가 나왔어. 뭐부터 해야 돼?
스테이크 나왔어.
와 스테이크 존나 맛있겠다.
<laughs> 개호감인데 그냥?
어 이것도 괜찮은데?
똑같다 그냥.
그냥 십오감인데?
솔직히
이거는 근데 나한테 듣는 것보다 여자 입장에서 들어봐야지.
솔직하게 말해줘.
어.
와, 존나 맛있겠다.
<laughs> 뭐야? 좋아 너 왜 연애 못해?
그래.
좋아, 왜 연애 못해? 좋아, 왜 연애 못하고 있어?
저 지금 옷 갈아입는 중 나온다.
<laughs> 조한쌤 룰이나 갈까요?
나 잡고 있어 이미.
아유 미친 사람들아.
<laughs> 두근두근 bottom 데이트 할까요 그냥? 저희끼리?
자 룰루 해드림.
아싸 바로 써야지.
나 쉴드 좀 쉴드.
시속 될게요.
학생들 답이 없어.
우리 둘이 나갈까 그냥?
자기한테 안 맞는 걸 억지로 하는 거보단
일찍 나갈까? 바다 보러 갈래, 자기야?
어 가기 전에 소개시켜주고 가.
자기한테 맞는 걸 찾아야지.
<laughs>
아, 난, 난 가기 전에 그거 썸내각 좀 잡아주고 가.
썸네일보다 어떻게 잡아드려야 돼?
어. 둘이 그 마스크 뽀뽀 좀 히트더라.
아 이거?
어.
어우, 열받아 그냥.
가자.
가, 가, 가.
바다나 보러 가자, 둘이.
쌤, 저희도 그 바다 앞에 있는 용이나 먹으러 갈까요?
나는 레드도 좋더라.
<laughs>
또 우리만 남았구만.
늘 있던 멤버구만.
졸라 고독하구만.
<laughs> 에이씨, 기분만 안 좋아졌네 그냥.
이럴 줄 알았어. 롤이나 할걸.
기분만 기분만 확 나빠졌네. 실결 그냥 방송.
아, 롤이나 할걸.
괜히 유튜브가 없다고 그냥 괜히 불렀네. 이 개새끼들. <laughs>
<laughs>